안녕하십니까. 청취자 여러분의 금융 길잡이, 오늘 레드캡투어 심층 분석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저희가 아주 꼼꼼히 봤습니다. 오늘 이 레드캡투어라는 기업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레드캡투어, 이름만 딱 들으면 그냥 여행사 같은데 사실 사업 내용을 뜯어보면 좀 다르다고요.
맞아요. B2B 중심의 렌터카 사업이 거의 주력이고요.
네, 그게 핵심이죠. 그리고 작년에 파격적인 배당 때문에 시장에서 아주 화제가 됐었고요.
그렇습니다. 매출의 거의 뭐 90% 가까운 게가 렌터카 쪽이고 특히 그중에서도 기업 고객들 있잖아요. 장기 렌털에 집중해서 경쟁사들보다 수익성이 훨씬 높다는 점, 이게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물론 여행 사업도 이제 팬데믹 지나면서 다시 살아나고 있다고 하고요.
네, 회복세가 보이죠.
그래서 오늘 저희는 레드캡투어가 가진 진짜 경쟁력이 뭘까? 또 재무 상태는 얼마나 튼튼한가? 그리고 역시 가장 궁금한 거죠. 이 파격적인 배당, 이게 과연 계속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좀 꼼꼼하게 따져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렌터카 시장 경쟁 구도 변화라든지 뭐 여행업계 흐름 속에서 레드캡투어가 가진 기회 요인, 또 반대로 위험 요인은 뭔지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정말 흥미로운 기업인데요. 레드캡투어의 속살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볼까요?
네, 시작하시죠.
먼저 레드캡투어의 그 확실한 캐시 카우, 돈줄이죠. 렌터카 사업부터 좀 보죠. 작년 3분기 누적 기준으로 매출의 88.7%를 여기서 책임졌다고 하니 뭐 정말 핵심 중에 핵심이네요.
그렇죠. 핵심 동력이죠.
특히 이제 보유 차량의 거의 98%가 장기 대여 차량이다. 와, 이건 정말 B2B 장기 렌터카에 완전 집중하는 전략인데요.
네, 맞습니다. 그 주요 고객사들을 보면 LG전자, 대우건설 같은 아주 굵직한 대기업들, 그리고 공공기관들이에요.
아, 그렇군요.
사실 근데 시장 점유율 자체는 한 2.1% 정도? 업계 한 5위권이니까 아주 높은 편은 아니에요.
네, 최상위권은 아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롯데렌탈이나 SK렌터카 같은 아주 큰 경쟁사들하고는 좀 다르게 이 B2B 장기 렌탈이라는 특정 시장, 약간 틈새 시장이라고 할까요? 여기에 딱 집중해서 지난 12년 평균 영업이익률이 무려 9.2%에 달한다는 겁니다.
9.2%요? 와,
네. 같은 기간에 롯데가 4.1%, SK가 2.9% 수준이었으니까 이 수익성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정말 차이가 크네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부채 비율이 낮은 것도 이 높은 수익성에 한몫하고요.
그뿐만 아니라 보니까 장기 렌탈 고객들 재계약률이 90%가 넘고 24시간 콜센터도 운영하고 또 전국적인 정비 네트워크, 이거 GS엠비즈랑 제휴해서 더 촘촘하게 만들었다면서요.
맞아요. 네.
그리고 중고차 매각 시스템도 효율적으로 잘 갖춰서 여기서도 이익을 꽤 남기고 있다. 이런 점들이 눈에 띄네요. 운영 노하우가 정말 탄탄해 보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B2B 시장의 수익성이 높다, 이걸 넘어서 레드캡투어는 그 안에서 예측 가능한 수입을 딱 확보하고 마케팅 비용은 확 줄이고 차량 유지 보수는 가장 효율적으로 하고 또 다 쓴 차는 제값을 잘 받아서 팔고 이런 어떤 선순환 구조를 잘 만들어 놓은 거죠.
아, 그 선순환 구조.
네, 이게 사실 덩치 큰 경쟁사들이 쉽게 따라하기 힘든 레드캡투어만의 진짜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뜰살뜰하게 운영하는 노하우죠.
렌터카 사업이 이렇게 안정적이라면 그럼 이제 성장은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여행 사업 쪽 회복세가 꽤 괜찮던데요.
네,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죠.
올해 1분기 실적 보니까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26.6% 늘었고 영업이익은 무려 65.5%나 증가했더라고요.
맞습니다. 특히 그 자회사 레드캡 마이스를 통해서 하는 마이스 사업 있잖아요.
아, 마이스. 네, 회의 포상관광 이런 거요?
네, 그런 기업 행사 관련 사업 성장이 아주 두드러집니다. 그리고 자체 개발한 출장 관리 시스템, BTMS라고 하죠. 이걸 활용한 기업 출장 관리 서비스도 꾸준히 성과를 내고 있고요.
BTMS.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아멕스 GBT, 그러니까 아메리칸 엑스프레스 글로벌 비즈니스 트래블과의 독점 파트너십입니다. 이게 그냥 이름만 빌려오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어떤 강점이 있죠?
이걸 통해서 레드캡투어는 해외 출장이 잦은 대기업 고객들한테 전 세계 어디서든 일관된 예약 시스템, 비용 정산, 또 현지 지원까지 이런 걸 원스톱으로 제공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다른 국내 업체들하고는 좀 차별화되는 지점입니다.
그렇군요. 글로벌 네트워크가 강점이네요.
네, 그리고 주요 고객사인 LG그룹이 요즘 북미 진출을 계속 확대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따른 출장 수요 증가, 이런 수혜도 좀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아, 렌터카 쪽에서도 그냥 있지는 않네요. 보니까 B2G, 공공기관 대상 시장 공략도 계속 강화하고 있고 조달청 평가에서 8년 연속 최우수 등급 받았다고요.
네, 맞아요. B2G 쪽도 꾸준히 잘하고 있죠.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하고는 전기차 배터리 관리 솔루션 비라이프케어라는 걸 제공하고 기업 고객들 편의를 위해서 통합 차량 관리 앱 같은 것도 개발했고요.
네, 그 전기차 관련 사업은 요즘 또 중요해진 ESG 경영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습니다. 기업이나 공공기관들이 전기차 도입하고 운영하는 걸 도와주는 건데요. B2G 시장 확대와 더불어서 이것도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이 될 가능성이 있죠.
신사업 쪽도 계속 시도를 하는군요.
네, 뭐 GSMBG하고 손잡고 서비스형 모빌리티, MaaS 개발까지도 염두에 둔다고 하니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적 얘기를 좀 해보면 2023년 실적이 정말 대단했네요. 연결 기준으로 매출 3,589억 원, 영업이익 436억 원, 이게 사상 최대 실적이고 특히 영업이익이 처음으로 400억 원을 넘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매출도 꾸준히 성장했지만 무엇보다 수익성 개선이 아주 뚜렷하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2023년 영업이익률이 12%를 넘었으니까요.
12% 돌파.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순이익 증가율이 21.7%가 영업이익 증가율 12.4%보다 더 높게 나왔다는 건데요.
그건 어떤 의미죠?
이건 이제 이자 비용 같은 금융 비용이 줄었거나 아니면 영업 외적인 부분에서 이익이 더 늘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실제 현금 흐름이나 배당 여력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시그널이죠.
그리고 정말 시장을 깜짝 놀라게 했던 2023년 배당. 보통주 1주당 2,000원 현금 배당. 당시 주가 기준으로 시가 배당률이 22.4%에 달했고 심지어 이게 전액 비과세였다고요?
네, 맞아요. 파격적이었죠.
아니, 듣는 저희도 귀가 솔깃한데 다른 회사들은 왜 이렇게 못하는 겁니까? 레드캡 투어만 가능했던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었나요?
하하, 정말 파격적이긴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배당금의 출처, 즉 재원입니다.
재원이요?
네, 이게 회사가 열심히 영업활동에서 벌어들인 이익, 즉 이익 잉여금으로 준 게 아니고요. 과거에 쌓아뒀던 자본준비금이라는 것을 이익 잉여금으로 전환해서 배당한 겁니다.
아, 자본준비금. 그게 다른 건가요?
그렇죠. 성격이 좀 다르죠. 레드캡투어의 과거 평균 배당 성향이 한 40% 정도였던 걸 생각하면 이건 정말 엄청나게 높은 수준의 배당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지점 때문에 일각에서는 value-up 꼼수 논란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밸류업 꼼수요?
네. 정부가 추진하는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의 원래 취지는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을 주주들과 더 많이 나누라는 건데 이건 그냥 과거에 쌓아둔 돈을 꺼내서 쓴 거니까 정책 취지하고는 좀 다르지 않냐 이런 시각이죠. 당연히 이런 방식의 배당은 매년 지속하기는 어렵다고 보는데 합리적입니다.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그럼 앞으로는 이런 엄청난 배당은 좀 기대하기 어렵겠네요.
그렇죠. 작년과 같은 수준은 어렵다고 봐야죠.
그래도 회사가 꾸준히 돈을 벌고 있고 또 주주들 챙기려는 의지도 이번에 보여줬으니까 예전보다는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일리가 있는 말씀입니다. 2023년 배당은 좀 특별한 이벤트였다고 봐야겠지만 회사의 기본적인 펀더멘탈, 그러니까 실적 기반이 탄탄하고 또 최근에 자사주 소각이나 무상증자 같은 주주 친화적인 행보를 보여준 걸 고려하면 시장 평균 이상의 배당 매력은 앞으로도 충분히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 요인을 살펴봐야죠. 요즘 렌터카 시장이 정말 큰 변화가 있던데요. 사모펀드 어피니티가 SK 렌터카 인수를 이제 마무리했고 롯데렌탈까지 인수하기로 하면서 와, 이 두 회사를 합치면 시장 점유율이 36%가 넘는 거대 기업이 탄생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레드캡투어에게는 가장 큰 변수 아닐까요?
네, 그야말로 공룡의 등장이죠. 어마어마한 규모의 경쟁사가 나타난 거니까요.
그렇죠.
규모의 경제를 앞세워서 가격 경쟁을 한다거나 하면 분명히 레드캡투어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차별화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과제가 될 텐데요.
네, 쉽지 않겠네요.
다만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측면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레드캡투어는 B2B, B2G라는 특정 틈새 시장에 집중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통합되는 롯데나 SK는 개인 고객 비중이 상대적으로 크거든요. 그래서 이 거대 기업의 직접적인 영향은 생각보다 제한적일 수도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오히려 두 회사가 합쳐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어떤 혼란이나 뭐 일부 고객 이탈 같은 게 레드캡투어에게는 반사이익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고요.
아, 그런 시각도 있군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네, 뭐 지켜봐야겠지만요.
그 외에 또 다른 리스크는 없을까요? 여행 시장 회복세가 계속될지도 사실 불확실하고 요즘 고물가나 경기 둔화 우려도 계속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금리가 오르거나 아니면 중고차 가격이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는 것도 당연히 위험 요인이 될 수 있고요.
네.
B2B 장기 계약이 아무래도 경기를 좀 덜 타는 편이긴 하지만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허리띠를 졸라매기 시작하면 뭐 영향을 아예 안 받을 수는 없겠죠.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작년 특별 배당, 이게 과연 지속될 수 있을까 하는 시장의 의구심이 계속된다면 주가에는 좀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레드캡투어의 투자 매력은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요?
역시 B2B 중심의 안정적인 사업 구조에서 나오는 아주 뛰어난 수익성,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최근 보여준 적극적인 주주 친화 정책, 특히 이제 배당 매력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정성과 배당.
네, 현재 주가 수익 비율, PER도 보니까 한 8.9배 수준이던데 이 정도 안정적인 실적과 배당 가능성을 고려하면 비교적 합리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어떤 성향의 투자자에게 좀 더 매력적일까요?
아무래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배당 수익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소득지향적 투자자분들께 우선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배당주 투자자들. 네.
그리고 너무 공격적인 투자는 피하면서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성장과 수익을 함께 추구하시는 투자자에게도 꽤 적합한 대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안정성과 성장의 균형을 원하는 투자자.
네.
다만 청취자 여러분께서 이것만은 꼭 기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2023년에 있었던 그 주당 2,000원, 시가 배당률 22.4%짜리 비과세 배당. 이건 자본준비금을 활용한 일회성 이벤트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
네, 그 점은 분명히 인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거대 경쟁자의 등장으로 렌터카 시장 경쟁이 앞으로 더 치열해질 수 있다는 점, 또 경기 변동성에 따른 위험 요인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레드캡투어의 가치를 제대로 판단하려면 첫째, B2B, B2G 사업이 계속 안정적으로 성과를 내는지, 둘째, 여행 및 MICE 시장 회복세가 정말 꾸준히 이어지는지, 셋째, 전기차 관련 솔루션 같은 신사업들이 구체적인 성과를 보여주는지, 넷째, 이렇게 치열해진 경쟁 속에서도 높은 수익성을 잘 지켜낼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으로 회사가 어떤 배당 정책을 가져갈 것인지, 이런 점들을 꾸준히 확인하시면서 투자 결정을 내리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은 레드캡투어라는 기업에 대해서 아주 심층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안정적인 사업 기반 위에 작년에는 또 파격적인 주주 환원 카드까지 꺼내들면서 시장의 이목을 확 끌었던 상당히 흥미로운 기업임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맞습니다. 다만 그 화려한 모습 이면에 있는 어떤 특수한 재무적 배경이라든지 또 계속 변화하는 시장 상황 같은 것들을 함께 봐야 균형 잡힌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오늘 저희 분석이 청취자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좋은 참고 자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거대 자본이 이제 시장을 통합해가는 이런 큰 흐름 속에서 레드캡투어처럼 자신만의 강점, 예를 들면 틈새 시장 집중이라든지 운영 효율성 같은 걸로 버텨내려는 전략, 과연 이게 계속 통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미래에는 단순히 덩치 큰 규모가 아니라 이렇게 집중하고 효율을 높이는 전략이 생존과 성장에 더 중요한 열쇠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레드캡투어 심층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